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3월 18일입니다. 따뜻한 기온에 벌써 흰 목련꽃이 만발했습니다. 또한 흰 목련꽃이 핀 다음 보름 후에 피는 자목련꽃도 막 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머지않아 진달래꽃, 개나리꽃도 만발할 것입니다. 따뜻한 봄날 서로 경쟁적으로 피어나고 있는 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경쟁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국민 모두가 희망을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시길 기원 드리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대한민국과 세계의 각자에서 몽땅 사라지기를 기원 드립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